십일 번가에서 끈나시 다섯 개, 다섯 개에 오천구백 원. 그래서 하얀색 다섯 개, 검정색 다섯 개, 열 개에 만 천팔백 원을 주고 샀습니다. 저희 딸이 십일 번가에서 끈나시 열 개를 사서 하얀색 세 개, 검정색 세 개, 여섯 개를 저를 주고 딸은 하얀색 두 개, 검정색 두 개, 네 개를 가졌습니다. 그래서 딸 덕분에 마침 입을 만한 끈나시가 없었는데 이렇게 끈나시가 생겼습니다. 그리고 이것은 새 것이니까 뒤집어서 세탁기에 돌리면 되겠습니다. 뒤집어서 돌리면 보풀하기도 예방이 된답니다. 그리고 이 검정색은 물이 빠질 수도 있으니까 세탁기에 넣기 전에 한번 물을 적셔서 검정물이 빠지나 안 빠지나 확인을 한 뒤에 검정물이 빠지면은 그냥 이것만 따로 빨아야 되겠고요. 검정물이 안 빠지면 그냥 세탁기에 넣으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 얘가 검정물이 빠지는데 얘하고 같이 넣으면은 얘가 물이 들어갖고 못 입어요.